피오 입장에서는 너무
오.
아,
맛있는 고기가 들어오는 거죠.
이터널 스타라이트.
아예 네, 이거는 아예 예상을 못 하고 있는데요. 아!
아, 피오! 정리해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벤트가 났네.
자, 태민 와요. 태민 옵니다.
아이, 아수라 이벤트가 났네.
차량으로 밀어버렸고요.
밀어버리기.
브이세븐이 결국에는 좀 버티면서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자, 블루 존 하나 더.
자, 이거 투척무기 계속 날아가죠.
두 개인가요? 두 개인데요.
들어왔어요. 두 개 들어왔어요.
동시에.
이건 못 버티죠. 도망가야 돼요, 이거.
자,
아하.
어.
옆에 한 명이 더 있을까봐 그 선택은 과감하게 하지 못했었는데 쉽지 않은
네.
오,
선택이었죠.
야!
어! 이제 위치 다 나왔어요.
자,
끝났습니다.
네. 아, 그런데 이게 타입을 정리하게 되면 뭐 더 뒤가 깨끗해질 수 있지만 이 대 삼 구도는 확실하게 치킨을 먹는다라고 볼 수 없거든요.
안 하십니다. 아, 위치 들켰고요.
자, 아, 성장 진짜 에어백 역할이.
와, 사고 났을 때 이제 안 다치라고 해 설치해놓은 에어백으로 때리고 있어요.
그리고 <laughs> 네네네. 와! 어, 예, 예.
원바운드.
에어백으로.
와, 조금만 짧았으면 그대로 아웃이었어요.
그쵸?
이노닉스,
아, 근데
야!
아하!
브이세븐이 동시에 포레네스로 하나만 나오면 그대로 한 축이 무너질 것 같은데요.
아, 디지구팔.
맞습니다. 네, 브이세븐이 포위망을 구축했고 이노닉스는 못 들어가는.
자, 들어왔어요.
혹시
자, 혹시 황 박사님을 아세요?
자, 자, 눈보라 안쪽에서 그리고
뚫어줄 수 있어요.
예.
자, 아, 디지구팔.
아!
자,
그 중요한 위치를 빼버리면 안 되니까.
자, 레이닝 들어옵니다.
어어어, 쏟아지는 건가? 아니죠. 네네. 어, 근데 너무 위험하게 지금
자, 바위 쪽 수류탄 있어요.
어, 괜찮은데요?
붙여가지고 예.
수류탄.
디지구팔.
아!
되게 도전뿐이에요.
자, 자, 아!
아! 자, 이쪽으로 회전을 했다. 확신을 하게 되죠, 그럼.
자, 하울도 수류탄 두 개. 태민과 디지구팔 계속 던져주고 있습니다.
섬광, 섬광.
섬광 맞았고요. 위치는 들켰습니다.
하울, 하울의 움직이는 무빙.
어! 야, 그리고 수류탄의 취약한 위치. 와, 피오!
아, 피오! 따라서 젠지가 인원 분배를 계속해서 바꿔주고 있죠.
자, 피오.
야, 수류탄 날아갑니다.
한 명 기절시켰으니까 그 뒤에 있겠지.
굉장히 힘들거든요.
아! 네. 그리고 오, 건물 안으로 들어와요. 아, 너무
야,
아,
과감했네요.
태민.
이거 살리고
그
맞습니다.
네, 드라곤 오프 뺐죠.
자, 발소리 다 들립니다. 위치 확인. 아, 놓쳤어요.
자, 이거는 태민 선수가 정리를 할 것 같은데요.
아하! 그리고 이제
자,
아,
아하. 하면서.
자, 어, 큰일 났어요.
네.
야, 진짜 아!
와!
이거 이거 바퀴 터져서 못 도망갑니다.
그렇죠. 가라 태민모 하면서.
자, 갑니다.
네, 아,
아, 경쟁자.
판처파우스트!
어, 잠깐만요.
자, 오!
오!
아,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뭔가에서 엮였었거든요.
네, 제, 제 검문소 계획하고 있었거든요.
오, 추가 추가 추가.
이거 괜찮죠, 이거? 정보를 꽤나 많이 가져다 줬습니다.
자, 그리고 피오가 살루트를 오, 저!
와! 이것이 드라비노프. 자.